그러면 비견이 비견을 만나면 어떻게 될까? 야, 중요한 거다. 여러분 표를 만들어야 돼. 이거 표는 어떻게 여러분 만들어서 공부하면 돼? 이게 여러분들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역시 사회선생님이 기본이 돼 있네. 가로 세로를 만들어서 엑셀로 표를 만들면 여기에 같은 간 해가지고 요거 비견 급제 나와 안 나와? 급제 나오지? 요쪽으로도 쭉 해갖고 요거 비견 급제 되지? 비견과 비견이 만나면 어떻고 비견과 급제가 만나면 어떻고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연구를 해야 돼. 그래야만이 <clears throat> 이거의 사용성이 나와. 자, 여러분. 왜? 뭐 하신 말씀 있으세요? 어? 비견과 비견이 만나면 어떻게 돼? 어떤 일이 생길까? 상상을 해봐, 상상을. 상상 잘 안 해요, 평소에. 아니, 여러분들이 현실 만족도가 되게 높은가 봐. 나는 평소에 갖고 싶은 걸 못 가지면 내 상상으로 막 흠칙한다. 어? 주체성과 주체성이 합치면 너무 강해지겠지. 강해지면은 둘 중에 하나가 나와. 너무 오버되는 내용이니까 확 저돌적으로 실행하거나 머뭇거려져. 머뭇거림이 있을 수 있겠지. 응? 너무 오버된단 말이야. 그럼 머뭇거려지겠지. 그 다음에 주체성과 경쟁성이 만나면 어떻게 돼? 비견으로 볼 때 급제가 올까? 얘가 급제에서 비견을 볼 일은 없는 거고, 급제로 볼 때 비견이 나타나면 경쟁 상황에서의 주체성이 강해지니까 주체성이라는 게 일관성을 잃을 수 있겠지. 여기에 공부의 포인트가 있어. 그때 당시에 필요한 육신이 뭐가 있겠냐 말이야. 비견과 비견이 만날 때 필요한 육신이 뭘까? 비견과 급제가 만날 때 필요한 육신이 뭘까를 여러분들 생각해 봐야 돼요. 물론 신약할 때 비견이 비견을 만나면 좋아 안 좋아? 좋지. 그런데 그 친구들 주위에서 생각해보면 어느 날까지는 늘 만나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하고 싶은 대로 하다가 어느 날 돌아버렸어, 이놈이. 그런 놈 맞다니까. 오늘 꼭 뭐 먹어야 되겠다. 뭐 해야 되겠다. 주장이 강해질 때가 있어. 긍정적인 거지. 그죠? 약할 때 우리가 자기와 같은 걸 만나는 거는 그 문제는 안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이런 놈을 생각할 때도 신강한가 신약한가의 문제를 놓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자, 비견이 식신을 만나서 어떻게 돼? 강할 경우에는 어떻게 돼? 연구심이 폭발하겠지. 자기 표현이 늘어나겠지. 자기 표현을 많이 하기 위해서는 뭔가 생각하고 배워야 돼, 안 배워야 돼? 이건 도움이 돼. 신약해. 신약한데 식신을 만나면 어떻게 돼?
주체성도 없는 놈이 연구한다고 연구해보니 답 나오는 거 발표할 수 있나 없나? 그리고 처먹는 거 없이 설사하는 기라. 힘 빠지고 할 말 못하는 기라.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의 다양함이라는 게 우리가 수학적인 명리 통변이란 있을 수 없다는 거야. 자, 이렇게 이제 요거 이제 어차피 계속 우라무야 되니까 요 사주 한번 봅시다. 자, 여러분들 이제 그 노트에 적습니다. 그 사실 여러분들 이 학습 도우미가 앞으로는 연구, 그 고급반 되면 있어야 돼. 이래가지고 지금 오늘 수업이 끝나면은 학습 재료 올리는 거를 제가 그 우리끼리 제가 사이트를 하나 그 개별 사이트를 또 만들었어. 우리끼리 할 거를. 그리고 거기 자료를 넣으면 여러분들이 그걸 꺼내 같이 보면 돼. 에? 웹 하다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 거기서 꺼내 보시고 이제 참고해 오시도록 그렇게 여러분들이 저를 계속 괴롭혀야 새로운 걸 하지. 선생은 슬 복습하는 척 하면서 대강 넘어가고 이게 되나 안 되나? 되지? 그래. 가르쳐야 되는데 슬 복습하는 척 하면서 괜히 시험 문제 내가 너가 이것도 모르나? 이러면서 복습하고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스로의 권리를 잘 챙겨야 돼. 자, 이 사주 놓고, 자, 여러분, 음양의 비율로 보니까 어떻게? 대답해 보세요. 어떻게? 음양의 비율로 보면. 양이 많지. 여기서 양이 많으면서 양이 어느 정도 된다고 봐요, 여러분? 응? 뭐 6대2인데 한 그 정도로 된다고 보자. 근데 요렇게 말면 뭐가 돼? 짱구가 돼. 아, 그게 눈에 보이는 것만 보는. 응. 그래가지고 당신 내 얼만큼 사랑해? 이러는데 뭐 내만큼 사랑해? 이게 원래 정상이지. 원래 대답은 뭐가 정상이고? 아니, 내만큼 사랑한다, 야, 딱 정상이라. 뭐 없는 걸 어떻게 사랑할 기라. 하늘만큼 땅만큼 다 거짓말이잖아. 근데 내만큼 사랑해 하면 기분 좋나 안 좋나 상대방이? 존나 기분 나쁘지. 그리고 요거를 음양을 그냥 6대2로 표현하면 안 돼. 이 글자 전체를 봐봐, 여러분. 전체의 비율로 보면 천간은 전부 다 어디에 와 있어? 갑을, 병정, 무에 다 끝나버리지. 지지도 봐봐. 인묘, 진사, 그 안에 다 들어가지. 그러면 전부 다 양적인 에너지야. 어떻게 따져보면. 그래서 6대2의 에너지지만, 물론 본인은 정화라는 음간이지만, 전체 사주는 양적인 에너지가 강해요. 자, 여자면서 양적인 에너지가 강하면 살이 쪘을까 안 쪘을까? 안 쪘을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본인이 양기로 많은데 이 양기를 제어해 줄 물의 양이 어느 정도 돼?
아주 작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적으란 말이야. 인물의 형태는, 인물은 잘났나 못났나 이 말이야. 가꾸어졌나 안 가꾸어졌나. 처음에 음양을 따져야 돼. 그 다음에 오행을 따져야 돼. 오행에서 뭐가 부족해? 금수가 부족해. 어? 금수가 부족해. 이 사주에 전반적으로 양적인 에너지로 우리가 몰렸다고 이야기를 했어. 당연히 금수가 부족하지. 여기서는 사중경금 이야기할 재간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감각적으로 이해를 하라고. 자, 그런데다가 수기도 부족해. 그러면 내라는 불이 지금 확 타오르기는 잘 타오르는데 갈무리 될 조건이 있겠는가를 잘 생각해 보라고. 갈무리는 되나 마무리되지는 못한다. 이거 잘 알아야 돼. 갈무리가 된다는 거는 이게 이제 마무리 갈무리 똑같은 말인데, 이 사주가 화로 끝나지 않고 토로 승화돼서 넘어가는 에너지는 가지고 있지. 그런데 그게 어떤 결정적인 유형의 에너지로 마무리될 수 있을까? 금이 없잖아. 그죠? 반죽으로서 뭔가 부족한 게 있어. 근데 자, 이 놀이를 하면 아직까지도 냉기가 좀 남아있어, 안 남아있어? 남아있는데 전체 지금 에너지가 전부 다 뭐로 가 있어? 불이 필요로 하지만 불이 너무 많아. 필요로 하지만 많다는 사람의 직업은 무엇을 가질까? 생각해봐. 여러분들 상황 개념이 딱 이해가 돼야 돼. 인물은 잘났어, 못났어? 응? 아까 힌트를 줬지? 제어되지 못하면 아름다움이 있어, 없어? 없어. 큰 것도 삐쭉삐쭉 너무 크거나 옆으로도 너무 퍼지거나, 어? 하여튼 제어됨이 약하면 그 인물이 출중하기는 어려워. 외견상으로. 확산의 에너지 아주 강하다. 그죠? 확산의 에너지가 아주 강해. 근데 마무리는 약해. 관운이 있어, 없어? 있기는 있으나 약하다. 그죠? 그러면 자, 여기서 주목. 주목. 이렇게 해서 양기가 많다. 봄의 에너지로 봄, 여름으로 넘어가는 에너지로만 모여있다. 마무리가 안 된다. 관운이 약하다. 이랬을 때 확산을 많이 한다고 했지. 확산하는 에너지는 목적이 뭐야? 여러분들 확산을 많이 한다 이러면은 동네 이장 반장 생각해봐. 전달하는 이런 에너지. 전달하는 에너지는 인정을 받고 싶어서 전달하겠나, 안 받고 싶어서 전달하겠나? 예? 그럼 심리적으로는 가장 필요한 글자가 뭘까?
잘 생각해봐요, 여러분. 이른 봄에 불로 태어나면 근본적으로는 나무를 필요로 하지. 그래서 이 나무를 자르는 것을 원할까, 안 원할까? 안 원하지. 그러면은 우리가 비어있는 글자 중에 금수 중에 수가 더 필요해, 금이 더 필요해? 이 상황에서만은 수가 더 필요해. 수가 뭐야, 나의? 관, 명이지. 그런데 저기서 편관이라 그랬어. 편관. 편관. 그러면 이제 복종성의 의미로 생각해 보면 이 사주 복종이 되는 사주야, 안 되는 사주야? 안 되는 사주지. 그리고 자, 이제 여기서 또 하나 살펴볼게. 그렇다면은 무엇을 써서 풀어내야 돼? 이 사주는 중화를 위해서 뭐를 써야 되겠어? 토를 써야 돼. 토를 딱 보니까 전부 다 무토만 있지. 무토가 뭐더라? 자, 옳지, 잘 봤어. 상관이야. 상관. 이 상관이 치는 게 뭘 쳐? 그래서 내한테 필요한 두 개의 글자가 서로가 상반돼, 안 돼? 이럴 경우 대저 행복 지수가 높을까 낮을까? 그럼 사주 안 봐도, 이리 딱 얼굴 안 봐도 불평불만이 많은 사람일까 작은 사람일까? 자, 이 사람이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을까 현재?
생제.
자, 그래서 이제 직업을 이게 방송으로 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직업이 나올 때만큼 제가 스피커로 딱 이 소리를 좀 줄이고 여러분들하고 본다. 이해가 됩니까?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 상담의 내용은 뭐냐? 그러한 데에서의 역할과 관을 쓰고 하는 딱 두 가지야. 이거잖아. 학교로 갈 수 있을까? 학교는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막, 이 정도로 보면 되겠지. 그리고 아까 말한 직업으로서, 올라가고 싶다. 자, 근데 이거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아니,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원 사주에서 말했습니다.
예, 이 사주에서 가능성이 앞으로 향후 있겠어요, 없겠어요?
대운에 관계.
대운이든 세운이든 여러분들 능력껏 한번 보세요.
목이 아파하니까 저는 별로 안 되고.
자, 여기서의 관이라는 거는 근본적으로 저거를 밀어줄 이 진중 그 계수를 밀어줘야 되는데 저게 지금 편관이죠. 편관이 아까 말할 때 복종성이라 했습니다. 그죠? 이 사주의 전체적인 흐름으로 볼 때 우리는 뭐를 알아야 되느냐, 그래야 상담자가 되느냐. 일로 갔을 때 바람직할까를 봐야 돼요. 바람직할까 안 할까? 안 해. 어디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상관이 발전되다 못해 오버하는 입장에서 상관이 뚫고 나갈 방법이 없지. 식신상관은 어디로 가야 돼? 재로 가야 돼. 근데 이 사주에 재를 <coughs> 지장간에 있으나 써서 될 수 있어 없어? 재를 쓰면 뭐를 때려? 공부를 때린단 말이야. 근데 이 봄에 이 나무를 때리는 걸 달가워 할까? 자기 정신세계의 죽임이 가능할까? 그래서 그건 완전히 불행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금이 와본들 이 사주에서 원활하게 쓰기 어렵다. 이거로 출시하기는 어렵다. 근데 이제 아까 말한 이 분야로 써야 되는데 <clears throat> 올해에 작년, 올해, 재작년, 올해, 내년에 있을 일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봐. 자, 요 나와 있는 대운으로만 본다. 42세, 41세 어떤 일이 있었을까? 저거 41세 해가지고 저거라면 무슨 일이 있겠어? 41세가 되면 재운상 어떤, 대운상 어떤 변화가 생겨요?
41세.
뭐 이야기를 해야 될까, 아이가. 사주만 쳐다보고 있을래? 마음대로 이야기하세요. 그래, 그냥 이걸 보고 이야기해. 이걸 보고.
목이 아파와가지고
원래 이 관이 들어오는 건 좋아, 안 좋아?
좋은데
좋은데 뭐하고 어떻게 돼, 이거는? 나의 상관과 합의돼서 뭐로 바뀌어?
화로.
주체성으로 바뀌어. 경쟁성으로 바뀌어. 관이 들어와서 명예를 얻는 듯 하나 전반적으로 이 시기에는 나의 상관이 고놈하고 합의돼서 경쟁적인 주체성만 키우게 되니 내 입장에서는 신경질만 더 나지. 어? 그러면 작년 10월이 여러분들 최근에 작년, 올해, 내년 정도는 이 월운을 해야 돼. 작년 10월에 어떤 일이 있었어? 월지에 어떤 변화가 와? 월지가 아니고 월간에, 월운에 어떤 변화가 와?
작년
병정의 운이 와. 그러면은 무게 합화해버리고 또 작년의 에너지에 10월, 11월이 불이 들어와. 이럴 때는 내가 아주 답답해지지. 그러니까 뭘로 풀어내겠어, 그때는? 토로 풀어내겠지. 그 정도로 풀어내면 내 명예에 치명적인 영향이 오나 안 오나? 오지. 그래서 그런 일이 작년 같은 경우에는 큰 변화를 보면 대운하고 세운하고 맞춰보면 그러한 언론 또는 자기 표현으로 자기가 오히려 곤욕스러울 수 있는데, 올해는 어때? 올해의 변화. 올해는 어떤 변화가 와?
술진충에서
경쟁력이 떨어질 수 있죠, 올해는. 이게 다 마찬가지잖아. 그럼 이제 술진충이 와. 이때 제일 큰 거 술진충이 생기면 어떤 변화가 올까?
술, 진.
그리고 술진충이 오면 어떤 일이 생길까? 뭐 내만 쳐다보지 말고 여러분들 진중에 있는 지장간을 다 꺼내보고 술중에 있는 걸 다 꺼내봐. 그럼 여 천간에 있는 놈하고 어떤 변화가 생겨? 그래야 여러분들 이제 해석이 되는 거야.
신정충에서 신이 금이 와가지고 저 공부를
하하.
신 아닌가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 학교 여러분들 수업할 때 선생님들이 옛날에 뭐라 그랬어? 그럼 적으라 하잖아. 자, 진하고 술하고 만나서 진중에 뭐가 있어?
이게 뭐
을, 계, 무. 술 중에 뭐가 있어?
신정모
신정무. 신정무가 있어. 그런데 본인이 오늘 천간에 보니까 뭐가 있어? 갑, 정, 무, 기. 짝지어봐.
을이야.
을이야? 예. 자, 을이 있어. 그럼 하나하나 짝지어봐. 을은 뭐 해야 돼? 물은 관계될 거 없지. 걔는 무게 합한다, 그지? 이놈이 화로 바뀐다. 무는 무갑충한다.
충.
그 다음에 신은 신정충한다. 정은 관계없고, 무는 또 무갑충, 무갑충한다, 그지? 자, 이러면은, 이때 역시, 올해 역시 생길 게 편관운이 들어와서 편관이 뭐와 만나?
상관과 만나서 뭐로 바뀌어? 나의 경쟁자로 바뀌어. 그지?
네.
관적으로 기회가 온다는 거는 이게 합한다는 게 그러면은 뭘 의미할까? 무게가 합한 거는 표현해내는 게 1차적으로 표현해낸 게 뭐와는 합의돼?
관관은
관하고는 합의돼. 그러면 내가 먼저 표현을 해서 관이 합할 수도 있고 관의 명예를 받아서 내가 표현할 수도 있지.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명예를 주든 내가 어떤 청탁에 의해서 글을 쓰든 그게 기본적으로는 관과 만나진단 말이야. 예? 편관과 만나죠. 그러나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다는 이야기야. 오히려 나의 경쟁자만 만들어내고 나의 경쟁력을 떨어뜨리는 결과가 돼야 되니까 올해는 좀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조용히 지내려면은 아까 말한 이 우리가 육친법 중에 뭘 갖다 써야 되겠냐 말이야, 이 사주에.